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두기와 함께하는 최신대국 하이라이트. 오늘은 맥심커피배 제가 진행했던 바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송태곤 구단과 최정 구단의 대국인데요. 한 이 주 됐죠. 어, 이 바둑은 제가 포인트를 잡았는데 그 바두기의 철학 중에서 돌을 버리는 것. 바두기는요, 본인 돌은 버리고요, 상대방 돌은 살려줍니다. 사람하고 반대죠. <laughs> 음, 굉장히 돌을 활용을 잘하고 웬만하면은 내가 활용할 수 있으면은 돌을 버려버리고요. 작년 연말에 이제 최정 구단 만나가지고 그 마지막에 그냥 끝내기 하면 이겼는데 개가가 안 돼가지고 마지막에 패를 걸었나요? 그래가지고 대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는 타격이 크죠. 다음 바둑을 정상적으로 두기가 쉽지 않습니다. 맥심커피배에서 다시 만났는데요. 이 바둑은, 으, 그래서 그런지 송태곤 구단의 어깨에 잔뜩 힘이 들어가가지고, 음, 굉장히 뭐랄까 두터움을 보지 못하고 실리에 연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제 송태곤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요렇게 좀 독특한 포석이죠. 이걸 들고 나왔습니다. 최정 구단 높게 걸쳐가지고 이렇게 눈목자 행마했는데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손목 높게 굳히고 자상기 눈목자 걸치는 모양. 이렇게 구-, 어, 걸쳐가자 이렇게 협공을 했고요. 이렇게 달렸습니다. 보통은 뭐 삼삼 들어가거나 양걸침하거나 이게 더 많이 나오는데 송태곤 구단은 달렸고요. 최정 구단이 이렇게 다가섰습니다. 이제 뛰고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여기까지는 무난하고요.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바짝 다가갔죠. 이제 여기서 걸쳤는데 이 수로는 요쪽이 조금 더 유력하다고 해요. 근데 뭐 큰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실전에 이렇게 걸쳐갔고 이제 여기서 최정 구단이 이렇게 하나 세워주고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게 조금 더 좋았는데 이제 실전에는 그렇게 두질 않았죠. 실전에는 이렇게 협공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송태곤 구단이 삼삼을 침입했는데 여기서 날일자 둔 수가 굉장히 이색적인 수죠. 근데 바두기가 추천을 합니다, 이 수를. 그러니까 막는 수도 있고 원래 막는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넘겨주는 거는 좀 재미가 없죠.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음, 뭐 좀 재미가 없는 모양인데 여기서 이제 날일자 두는 수. 어, 저도 굉장히 생소한 수 중에 하나, 저도 굉장히 생소했는데, 어, 이 수가 최선의 수라고 말을 하네요. 음, 여기서 이제 실전에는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뒀는데요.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막았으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근데 바두기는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런 참고도를 보여주는데요. 제가 봤을 때 음, 바두기는 돌을 잘 버린다 그랬잖아요. 그 송태곤 구단의 그 계획은 이런 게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일로 늘고 젖히면 이제 찌르고 젖히고 이런 식으로 귀에서 실리를 확보해서 살려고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실전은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렇게 흑도 밀어가지고 기분 좋은 형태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요. 이제 송태곤 구단이 이렇게 젖혔는데요. 실전에는 일로 막았습니다. 그런데 이수로는 그냥 이쪽을 막는 편이 더 좋았습니다. 이쪽을 이제 흑도 귀를 살릴 수는 없어요. 별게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볍게 둬야 되는데 이쪽 미는 수가 굉장히 두텁고요. 자, 여기서 지금 백이 요 민수 여러분 기억을 해두세요. 지금 이 모양하고 실전에 최정 구단이 밀었는데 그때 배석에서는 이렇게 미는 수가 그렇게 강력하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 모양에서는 굉장히 파워풀하죠. 미는 게 박력 있죠. 이제 요 석점을 압박할 수도 있고 굉장히 두터운 자리인데 음, 이 모양과 실전 나중에 나오는데 그 모양을 나중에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면은 흑은 이렇게 다가와가지고 뭐 이제 싸움을 걸어가야 됩니다. 이제 어, 난타전이 되겠죠. <laughs> 이제 돌과 돌들이 서로 끊기면서 굉장히 어려운 모습인데 어, 이렇게 백은 붙여서 행마하는 게 이쪽은 맥점이고요. 자, 그런데 실전에 최정 구단이 이렇게 덥석 막았습니다. 그런데 이 수를 이제 실전에도 보다시피 나와서 끊는 순간 사석작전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바둑이는 이렇게 돌이 활용을 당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실전에도 그냥 받았는데 이 수로는 어, 실전을 일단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돌려치기를 당해가지고 회돌이를 당해가지고 많이 당한 모습이 됐어요. 근데 이 수로는 여기서 이제 백은 요걸 하나를 치고 이을 때 사실 여기서 백이 넘어가고 싶지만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끊겨서 이거는 회돌이 축으로 쫄딱 망하게 되죠. 그래서 요건 안 되고 이제 흑 입장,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까랑 다르게 이제 흑이 끊었을 때 이제 흑이 이어야 되죠. 오히려 백이 하나 끊어놨기 때문에 백이 활용을 한 거죠. 이게 굉장히 미묘한 차이인데 지금 바둑이는 이렇게 끊어가지고 바깥쪽에서 활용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이러면 이제 넘어갈 수도 있게 되죠. 그러면은 흑도 치고 달리고 이제 조금 패가 되기 때문에 선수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백 승률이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그래도 어, 백에게 좋은 그런 그림이었는데요. 실전에는요.
그냥 이쪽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돌려치기를 당하고 이쪽을 막았습니다. 자, 여기서도 또 재밌는 장면인데요. 실전에 최정 구단은 그냥 요 두 점을 잡았어요. 그러자 이렇게 단수를 치고 흑이 호구를, 양호구를 치는 모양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는 또 그 돌을 활용을 하는 걸 좋아하는 바두기의 행마를 보시겠습니다. 바로 이쪽을 끊고요. 이을 때 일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실전에 지금 바두기는 이쪽을 막기 전에, 이쪽을 막기 전에 이쪽을 먼저 활용하겠다는 거고요. 또 이쪽 단수가 싫기 때문에 나는 돌을 잡지 않고 버려버리겠다. 이런 작전이에요. 굉장히 재밌죠. 그러면은 이제 백도 이쪽을 이제 침입을 해놓고 그러면 석점을 빵 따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흑도 뛰어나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면은, 자, 이 변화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지금 이쪽 늘면은 흑 대마도 이쪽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도 처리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두기는 활용을 당하는 거. 그러니까 바깥쪽에 상대방이 돌을 버리면서 뭐 단수 하나로 뭐 활용을 하거나 그런 거를 굉장히 이제 기피하고 그럴 바에야 버려버린다는 거 여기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실전 진행인데요. 이렇게 활용을 하고 이제 양호구를 쳤습니다. 이렇게 지켜가지고 사실 이렇게 돼도 백은 불만이 없고요. 승률 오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바둑이처럼 이렇게 위쪽 석점 잡고 두 점 버리는 변화도 한 오십칠 퍼센트였는데 음, 그 당시에 바둑이의 선택은 버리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뭐 승률, 그게 승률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전략, 전략의 차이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실전에 송태곤 구단이 이렇게 붙였는데요. 뭔가 굉장히 이 바둑을 봤을 때 송태곤 구단의 수들을 보면 굉장히 실리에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글쎄요, 작전을 그렇게 짜고 나온 것 같은데요. 이 수로는 사실 이렇게 그냥 젖혀도 무방합니다. 이 젖히는 수가 좀 더 좋았어요. 왜냐? 실전에 이렇게 붙였는데 최정 구단이 이렇게 양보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 양보한 수로는 이렇게 빠지는 수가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 또 바둑이의 돌을 활용하는 그런 작전이 나오는데요. 이 빠지는 수는 저는 아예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외길 수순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두 점을 잡기에는 지금 이쪽 바깥쪽에 있는 수가 크기 때문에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 한 점을 먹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사석 작전, 이렇게 돌을 활용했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이쪽을 석, 이제 바깥쪽에서 활용하면서 이런 그림이 되면은 지금 백승률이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돌을 어떻게 잘 활용하는지, 바둑이는 돌을 참 활용하는 걸 좋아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좌변에 백이 벌린 시점보다 이렇게 빠졌을 때, 어, 백승률이 더 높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전은 이렇게 최정 구단이 간명하게 처리를 했고요. 이제 우변 갈라치기를 했고요. 흑도 자연스럽게 지키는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최정 구단이 이렇게 한 칸 뛰었는데요. 뭐 이수도 괜찮았지만 이수로는 이쪽 지금 석점을 잡으라고 해요. 이 바둑에서 제가, 음, 우리 인간 눈에는 조금 작아 보이는데 바둑이는 계속 두라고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이쪽에 석점이고요. 그리고 좌하귀 쪽에 보시면 요 한 점입니다. 나중에 이 한 점이 굉장히 가치가 큰데요. 어, 사람 눈에는 잘 안 들어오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좀 주-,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백이 이쪽을 잡으면요. 이렇게 이제 빵 따내는 모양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흑도 이렇게 중앙 쪽으로 둬야 되는데 그때 자연스럽게 빠져가지고, 어, 이렇게 뒀으면은 백승률이 여전히 오십칠 퍼센트, 음, 그런 흐름이고요. 자, 그런데 이제 최정 구단이 이렇게 한 칸으로 뛰어서 지켰고, 자, 여기서 송태곤 구단이 완착을 두는데요. 이렇게 공중에 날일자, 어, 뭔가 이도저도 아닌 조금 한가한 수였습니다. 이 수로는, 어, 지금 실전은 들여다보고 백이 빠졌는데요. 이 수로는 그냥 이쪽을 애매한 공을 던져가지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악수를 받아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음, 귀 쪽을 지켰으면은 지금 흑승률이 사십팔 퍼센트, 굉장히 팽팽하게 잘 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실전에는, 음, 이제 이렇게, 실전에는 이렇게 두면서 이 들여다보는 게 굉장히 아팠고요. 이렇게 받을 바에야 지금 요 이전에 둔 수가 좀 뻘쭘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최정 구단이 이제 늘어뒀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들어왔는데요. 여기서부터 또 굉장히 재밌는 변화가 펼쳐집니다. 이제 하변 쪽에 송태곤 구단이 침입을 해가지고 백지를 완전히 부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는 백도를 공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 공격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이후 수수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초반전의 포인트는 바두기의 그 사석작전. 돌을, 돌을 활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내가 활용당하면은 그 활용당하기 전에 버려서 상대방 돌을 오히려 활용하는 그 작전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